우리의 삶을 살 때 좀 안 왔으면 좋겠다는 말이 염려입니다. 그런데 오는 거예요, 항상. 그래서 오늘 염려에 대해서 말씀하고 염려를 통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염려는 어떤 뜻이 있을까요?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 앞일에 대해서 근심 걱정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영어로 worry입니다. worry. 근데 이것이 제가 알아보니까 고대 앵글로색슨어에서 유래했는데 그 어원이 있더라고요. 염려의 어원은 물어뜯는다는 어원이 있습니다. 염려는 우리의 마음을 물어뜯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도 물어뜯고 우리의 모든 소망과 꿈도 물어뜯는 겁니다. 이 차 전쟁 때 미군 전사자가 약 삼십오만 명이라 그래요. 약, 대략 볼 때. 그런데 전사하신 분들보다 자식이나 남편을 전쟁에 보내놓고 걱정, 근심 때문에 돌아가신 분이 대략 백만 명이 넘는다 그럽니다. 전쟁보다 걱정, 근심이 더 많은 사람을 망가뜨리고 돌아가시게 한 겁니다. 염려는 무서운 겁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망가뜨릴 뿐 아니라 삶 전체를 무너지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염려를 싫어하고 두려워하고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틀린 겁니다. 염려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염려는 항상 우리에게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살 때 기쁜 일만 있습니까, 여러분? 그럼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살아갈 때 슬픈 일도 오고 어려운 일도 분명히 옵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염려가 오는 이유를 알지 못합니다. 일단 원망하지요, 낙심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염려와 근심을 통한 하나님의 높으신 뜻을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틀릴 수밖에 없습니다. 염려를 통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먼저 하는 것이 기도이고 묵상입니다. 기도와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됩니다. 그 뜻을 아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염려의 성벽이 아무리 높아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성벽을 올라가는 도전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도전의 역사는 염려와 근심을 무너뜨리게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앞을 가로막는 염려의 여리고성을, 근심의 아이성을 무너뜨리고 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두 번째 말씀을 드릴까 해요. 염려는 누구에게도 온다는 것이죠. 염려의 사람들도, 믿음의 사람들도 염려와 근심 앞에 당황할 수 있죠. 아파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조금은 두려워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염려와 근심을 만날 때 취하는 행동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세상 사람들은 염려를 만나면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도망갈 수 있다고 얘기했죠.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도망하지 않죠. 낙심하지 않죠. 염려와 근심을 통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앞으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믿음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과의 차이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성공과 실패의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성, 성도 여러분, 성공의 삶을 살고 싶으십니까? 하나님께 의지하며 용기를 가지고 염려를 피하지 말고 맞서 싸우시길 바랍니다. 용기를 가지고 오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승리의 열매를 여기 모두에게, 우리 모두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염려에는 피할 길이 있다는 겁니다. 피할 길이. 성경 말씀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신약성경인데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신다는 겁니다. 문제가 있으면 반드시 정답이 있습니다. 모든 염려, 근심에도 그 문제를 해결할 정답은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답을 찾으려고 애쓰는 사람이, 노력하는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이 그 정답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학교에 오래 근무했지 않습니까? 제가 수능 감독을 많이 나가봤어요. 수능 감독. 수능은 몹시 힘든 시험이에요. 한 시간당 보통 백 번, 팔십 번 이렇게 봅니다. 참 지치는 겁니다. 근데 수학시험 같은 건 어려우니까 수학시험 볼 때 안타까운 모습을 많이 봅니다. 문제를 알고 풀면 좋은데 모르는 문제가 나왔을 때 학생들은 두 가지의 행동을 취하게 되죠. 딱 봐서 모른다. 어떤 학생은 책상을 정리합니다. 시험지를 잘 접어서 잘 놓습니다. 그리고 필통을 잘 옆에 놓고 잡니다.
문제를 풀 모르니까 금방 포기해버리고 그냥 자는 거예요. 뭐 이해, 이해가 되긴 되죠. 모르니까 문제를. 그런데 어떤 학생은 똑같이 몰라도 아니에요. 문제를 보면서 끝까지 풀러 애를 씁니다. 설사 문제가 틀릴지라도 답이 떨어지지 않더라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계속 문제를 보면서 보면서 또 보면서 애를 쓰는 겁니다. 그런 학생들은 문제를 푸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두 가지의 사람 중에서 어떤 분이 되고 싶습니까? 염려와 근심의 문제가 왔습니까? 어렵습니까? 포기하지 마십시오. 끝까지 붙잡고 푸십시오. 다행히 우리에게는요, 문제의 정답을 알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애써 기도할 때 정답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더욱 지혜로워지고 강해지셔가지고 염려와 근심의 시험에 승리하는 기쁨의 삶을 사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러면은 이제 염려와 근심을 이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당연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중요한 말씀이니까. 기도는 염려의 특효약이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옵니다. 그 평안이 마음속에 가득 차게 됩니다. 또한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두려움과 절망 대신 담대한 용기와 희망이 생깁니다. 그 담대함과 희망을 통해 염려와 근심을 극복할 힘이 생기고 풍성한 열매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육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죠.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왠지 아세요? 기도만이 염려와 근심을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다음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중요한 것은 그리하면, 성경 말씀을 읽을 때는 단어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하면 기도할 때 주 예수의 평강이 임한다는 겁니다. 기도할 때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응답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리하지 않으면 기도 안 할 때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영어를 싫어해요. 영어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 영어 잘 못해요. 솔직히. 한번 써 영어 하겠습니다. Prayer no worry. No prayer worry가. 응? 한번 따라 하실까요? 이거 번역인데, 기도하면 염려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 염려합니다. Prayer no worry, no prayer worry. 기도하는 사람은 염려와 근심의 바다에 빠져도 당황하지 않아요. 걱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바다에서 건져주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도가 없는 사람들은 염려의 바다에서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염려와 근심이 크게 올수록, 많이 올수록 더욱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승리합니다. 잊지 마시고 기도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맡기시면 됩니다. 뭘 어떻게 맡깁니까? 누구에게 맡깁니까? 당연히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맡기긴 맡기되 조금만 맡기는 것이 아닙니다. 일부만 맡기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전부 다 맡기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사람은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입니다. 왠지 아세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염려와 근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 있는 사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만이 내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길 수가 있는 겁니다. 또한 맡기실 때 미래의 소망을 보시고 맡기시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현재 모습만 갖고 판단하지요. 음, 너 지금 반에서 몇 등에? 몇 등 합니다. 아유, 대학 가기 어렵겠어. 천만의 말씀입니다. 현재 어려운 거지. 일 년 뒤, 이 년 뒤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믿음의 사람들은요, 현재 모습만 보지 않아요. 믿음을 가지고 미래의 소망을 봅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현재의 삶이 비록 어렵고 힘들지라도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맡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염려와 근심에서 이길 방법이 또 있습니다. 따라가시면 됩니다. 누구를 따라갑니까? 하나님을 따라가면 됩니다. 누구를 따라간다는 것은 그 대상을 깊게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위대한 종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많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믿음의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나이 칠십 세 때 하나님 명령에 따라서 고향을 떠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약속대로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싸운 다윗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 되었죠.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견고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정복하는 승리의 기쁨도 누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제가 고향이 서울인데요. 결혼한 다음에 일로 이사 왔습니다. 제가 사는 동네가 지금 부평구입니다. 이쪽에 부개동인데 지금은 거기가 많이 변했지만 옛날에는 논과 밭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새벽에 안개가 무지하게 꼈습니다. 안개가. 직장이 서울이기 때문에 또 학교가 일찍 시작하기 때문에 깜깜할 때 나가죠. 한 번은 나오니까 이야, 너무 심한 안개가 꼈어요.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여기 앞도 안 보였습니다. 옆도 안 보입니다. 차선도 안 보이고 앞도 안 보이고 옆도 안 보입니다. 그러고 가, 가는 겁니다. 차를 몰고 돌아갈 수도 없고 세울 수도 없고 정말 등에서는 식은땀 났습니다. 걱정했습니다. 두려웠습니다. 삼십 분은 그렇게 갔습니다. 감으로 감으로 갔는데 목동쯤 가니까 이제 안개가 걷히기 시작했습니다. 삼십 분 동안 그 위험한 안갯길을 저 사고 안 나고 잘 갔습니다. 근데 저만 안 난 게 아니고 많은 차들이 사고 안 났습니다. 잘 갔습니다. 힘들었지만. 자, 오늘의 퀴즈입니다. 맞히는 분은 제가 카페에서 커피 사드립니다. 정말입니다. 왜 사고가 안 났을까요? 음? 잘 안 들립니다. 안 들리네요. 왜 안 났을까요? 앞에 차가 비상등을 켜서 박수! 맞습니다. 박수. 예, 감사합니다, 권사님. 네. 방법은 하나밖에 없었어요. 앞차가 뒷차를 위해서 비상등을 켜줬어요. 비상등을 깜빡깜빡. 근데 그건 보였습니다. 비상등은 희미하게. 그걸 보면서 제가 따라간 겁니다. 희미한 불빛은 저에게 구원의 불빛이었습니다. 저도 뒷차를 위해서 비상등을 켜줬습니다. 성도 여러분, 근심과 걱정과 염려의 안개가 가득 꼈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의 비상등을 비추어 주십니다. 여러분들은 그 불빛을 보고 따라가면은 안전하고 소망하는 땅에 꿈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라가고 믿는 사람은 염려와 근심의 어두운 터널을 나와서 소망과 축복의 밝은 땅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리 염려의 안개가 껴도 근심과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주시는 소망의 불빛을 바라보면서 걸어가시는 승리의 삶을 사시길 축원드립니다. 제가 간증 하나 하겠습니다. 원래 오늘 설교 제목이 염려를 맡기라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염려 다 맡기라인데 다른 설교를 제가 준비했었습니다. 목사님께 전화, 전화 받고 제가 감사한 마음과 기도하는 마음으로 설교를 준비했는데 제가 설교를 바꿨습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요즘 제가 좀 염려와 근심이 많습니다. 목사도 근심이 있습니다. 목사도. 목사라고 뭐 근심 없나요? 저도 근심 많아요. 뭐. 저도 염려합니다. 저도요. 저도 근심이 좀 있는데 제가 이제 학교를 삼십 년 동안 다니다가 명퇴를 했지 않습니까? 학교를. 제가 사역을 하려, 찬양 사역과 뭐 클래식 음악 사역을 다 준비했어요. 그 제가 또 좀 자랑인데 제가 좀 애들을 음대를 많이 보냈거든요. 제가 그래서 제가 어린 학생들을 위해서 도와줘야 되겠다 마음을 제가 먹고 있습니다. 계획을 짜고 있어요, 지금요. 뭐 얼마 안 됐으니까 당연히 계획만 짜는 거죠, 아직까지는. 근데 갑자기 밤에 염려와 근심이 저에게 몰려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염려와 근심이 몰려올 때는 모든 것이 다 염려와 근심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다 상황이 다 그렇지 않은데 안 좋게 느껴지는 겁니다, 이게. 목사인 저도 부끄럽지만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요. 정말 심하게 왔어요, 염려와 근심이. 또 여러 가지 몇 가지 걱정이 있었거든요, 제가. 그 밤에 잠이 안 오더라고요. 아무것도 아닌데 결국은 염려와 근심이 몰려와서 제가 많이 힘들었습니다. 제가 새벽에 기도하고 잤는데 제가 꿈을 꿨어요. 저 꿈을 잘 꿉니다, 굉장히. 꿈속에 제가 어느 교회에 앉아 있는 겁니다. 이거 백 퍼센트 사실입니다.
작은 교회인데 교회 지하 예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저 혼자서. 근데 앞에 이런 그 단상 위에 열 명쯤 되는 남자분들인데 목사님들이 서 계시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그 두 분은 제가 아는 분이에요. 장로님 한 분, 목사님 한 분이 서 계시고 뒤에 한 여덟 명쯤 서 계셨어요, 목사님들이. 그 나보고 당신을 위해서 찬양을 하나 해주겠다는 거예요, 저한테. 그 제가 듣고 있는데 처음에는 별로 못해요, 찬양을. 솔직히. 근데 어 이게 점점 갈수록 너무 은혜 넘치는 찬양이 되고 그 가사가 저의 마음을 움직이는 겁니다. 후렴에서 뒤에 분들이 코러스 하시니까 중창해 주시는데, 야, 그건 천사의 음성이야. 천사의 음성. 저도 명색이 음대 나왔습니다. 저도 찬양대를 수십 년 지휘했고요. 합창단 지휘했고요. 연주 많이 한 저도 음악 선생이었고 목사였습니다. 집회도 좀 많이 나갔습니다. 근데 그렇게 아름다운 찬양을 제가 들은 적이 없습니다. 그건 인간의 소리가 아니에요. 그 가사와 곡조가 저를 너무너무 아름답고 감동스럽게 했습니다. 제가 꿈에서 깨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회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제가 아무것도 아닌 일에 염려했군요. 죄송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꿈에서 저에게 찬양곡을 통해서 큰 위로와 평안을 주셨습니다. 용기와 힘도 주셨고 넘치는 은혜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꿈에서 깬 다음에 이 말씀과 이 찬양을 이번에 동수교회 성도님들한테 꼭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과 찬양을 준비한 겁니다. 성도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없길 바라지만 혹시라도 이 중에서 현재 염려 근심으로 어려운 분이 계십니까? 아무에게도 말을 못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붙들고 눈물 흘리는 분이 계십니까? 육신의 아픔과 마음의 애통함으로 하나님만 붙들고 기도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혹시라도 계신다면 오늘 하나님의 말씀과 이 곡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평안함을 얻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용기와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꿈속에서 제가 들었던 찬양이 이겁니다. 함께 부르겠습니다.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 마지막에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하나님께 감사 박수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평화이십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염려와 근심으로 막힌 담을 다 헐어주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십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께 모두 맡기는 사람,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에게는 염려와 근심이 없어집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돌보아 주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성경 말씀 하나 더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축복의 말씀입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동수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언제나 함께 하시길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